럭키야, 이리와. 이리와, 럭키. 앉아. 여기. 우리 럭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산마니티비입니다. 오늘도 꽃송이 산행 와서 꽃송이를 찾고 있는데 하나를 발견해서 영상 찍습니다. 이만합니다. 꽃송이가. 채취할게요. 이만큼 채취하고 이만큼은 다음을 위해서 놔두겠습니다. 이만한 거 채취했습니다. 실하고 튼튼하고 좋습니다. 계속 찾아볼게요. 안녕하세요. 꽃송이 산행 계속 하다가 좀 높이 올라왔더니 보이더니 안 보이네요. 내려오는 도중에 좋은 삼을 발견했습니다. 이 덤불 속에 좋은 삼이 있습니다. 돌과 돌 사이에 큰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 속에 이렇게 삼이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삼이 세 개나 있습니다. 오구, 오구, 사구 세 개가 있어요. 보이시죠? 어, 요 밑에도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힘들어도 산에 다니는 이유가 이런데 있는 것 같아요. 기운이 빠질만 하면 이렇게 한 번씩 가끔 보여주니까 그나마 힘도 나고 의욕이 생깁니다. 여기도 보면 돌 위에 이런 게 있어요. 삼이. 여기도 돌이고 여기도 돌이고 다 돌이에요. 이 큰 다래 렁쿨 밑에 이렇게 큰 다래 렁쿨 속 안에 있습니다. 이렇게 채심해 볼게요.
어우, 돌이 있습니다. 큰 돌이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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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이 많아가지고 쉽지가 않습니다, 캐기가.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하니까 더 잘 안 돼요, 이게. 어휴, 밑에를 좀 넓게 좀 돌이 있어서 돌을 좀 파고 캐볼게요. 매두가 상당히 좋아요. 보시다시피 어우, 웬 돌이에요, 돌. 돌 밑에 이렇게 있어요. 돌 밑에. 어우, 돌을 캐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돌 좀 제거하고요. 드디어 돌을 들었어요. 돌 밑에 이렇게 쫙 뿌리가 퍼져 있어요. 어휴, 어휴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좋은 삼이 나왔어요. 이렇게. 또 채취해 볼게요. 두 번째 거.
<clears throat> 이 다래롱 굴못에 있어가지고 어, 자빠진다. 이게 막 자빠져서 이것도 내두는 상당히 좋습니다. 보시다시피 내두가 상당히 좋아요. 여기도 돌이 있어서 그 좀 팔게요. 맨 돌이라 여기가 돌밭에 이렇게 있습니다. 얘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네. 산뿌리가. 와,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아, 채심했습니다. 보십시오. 아, 이런 거 캤어요. 오구, 오구삼입니다. 럭키, 럭키야, 안 돼. 세 번째 거 캐볼게요. 어휴, 어이구. 여기는 사구 때인데도 딸이 없어요. 어우, 맨 돌이라 여기도. 어, 이것도 내둔 좋아요. 보시다시피 음. 나오기 시작합니다. 다 나왔습니다. 이제 보십시오. 이렇게 좋아요. 삼이. 감사합니다. 아우, 이렇게 좋은 삼 세 개 채취했습니다. 이렇게 좋은 삼. 미 좋고 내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럭키, 럭키, 더워? 거기 앉아있게? 내려가자.